오늘 우주가챠에서 구매한 가챠들을 자세하게 보고 진격의 거인 가챠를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종류는 총 3가지가 있고 이 중에서 저는 1번, 2번을 뽑았고요. 이게 3가지 조립 방법이 다 나와 있네요. 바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부속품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7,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정교하게 되어 있어요. 1번 입체기동장치 뒷면과 가스, 칼날, 동력장치 같은 것들, 뒷받침대, 아래 받침대 꽂아두고 여기 손잡이, 뇌창이 나가는 거, 또 뇌창을 여기다 꽂습니다. 뇌창을 이렇게 꽂아줬어요. 이 옆에 이걸 꽂아줘. 너무 어려운데? 이제 여기를 하나 두고 1번부터 합시다. 너무 빡치다. 1번 갑니다. 얘를 제가 보니까 이게 뒷면이에요. 저는 지금 얘를 앞면으로 해놨잖아요. 이번엔 맞겠죠? 이렇게 딱 걸쳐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이 달려있는 이렇게. 여기에 이제 위에 이제 중요한 칼날을 꽂아주겠습니다. 이렇게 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전시하면 끝! 자, 하나 완성이고요. 얘는 제가 애초에 잘못해가지고 이거였어. 이렇게 세주면 돼요. 이렇게 세우면 완성! 조립하기가 너무 어렵네요. 다음으로는 이제 짱구 가챠. 짜잔. 짜잔. 라인업은 엉덩이 포탄. 최고 위시를 달성해서 두 개만 뽑아서 왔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게 가챠 아니냐고요. 짜잔. 7,000원 주고 할만한 퀄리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코기뮨 가챠. 쿠로미를 노리고 했는데 코기뮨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좀 제가 코기뮨이 어떤 캐릭터인지 잘 몰라가지고 이렇게 꽂아줘요. 꽂아주고 뒷면도 딱 해서 닫아주면 코기뮨 완성! 되게 마시멜로 같은 이미지네요. 화면에서도 좀 보이는데 울룩불룩하게 생겼어요. 표면이 울룩불룩해요. 측면, 측면. 제 고양이 가챠는 이렇게 두 개. 애플 펜슬 올려보니까 올라가더라고요. 스티커, 메탈 스티커입니다. 이노스케. 굿즈. 나리. 야가미 히카리. 네. 서기. 타케시 타케루. 제가 제일 뽑고 싶었고 디지몬에서 최애인 소라가 나와서 너무 좋았습니다. 좋아하는 편이에요. 터치 이런 감정이 나오게 되네요. 그리고 이제 또 마지막으로 어떻게 이럴 수 있지? 그래서 오늘 총 구매한 거 제 것만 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확실히 우주가챠에는 특이한 가챠들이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이 카드는 제가 다음에 한번 다시 도전을 해보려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